새벽 5시.
여보, 이 시간에?
바람 좀 쐬고 올게.
어머니, 아버님 또 나가셨어요?
요즘 잠을 줄이셔서.
트럭이네 같은 시간.
오늘은 따라가 보자.
아버지가 현장 일을?
손이 조금 떨리시네. 매일 여기였어요.
따끈할 때 드세요.
아버지, 우리가 봤습니다.
그랬구나. 사실 내 친정어머니 수술 일정이 급했지. 수술비 1,000만 원 너희가 더 힘들까봐.
아버님 왜 혼자 감당을?
우리 며느리도 내 딸이지. 네가 마음 아파하는 거 내가 모를까.
아버님.
여보, 같이 합시다. 우린 가족이잖아요.
함께면 버틸 수 있다.